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산들이고요. 오늘은 산들이가 이 닥터스프로그램 두 번째 시간이에요. 그래서 여기 크게 여기를 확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지난번에는 2번 병동을 했고 첫 번째 날은, 오늘은 두 번째 날로 이 식이를 누르면 나타나는 이 팝업 메뉴 있잖아요. 여기를 하나하나 여기서 어떤 작업을 할 수 있는지 알아볼 거예요. 근데 이거를 알아보기 전에 지난번에 산들이가 설명했던 2번 병동에서 이 픽업 메뉴 있잖아요. 여기에서 미처 설명을 하지 못하고 지나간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픽업 설명 못한 부분부터 설명을 하고 들어가도록 할 건데요. 우리가 이렇게 여기에서 환자 픽업이 뜨잖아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눌러서 픽업을 간단 말이에요. 여기를 클릭하고 이렇게 클릭하고 들어왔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밑에 이런 화면이 나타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픽업 받을 사람이 떴는데 이게 지금 픽업 받을 사람이 한 명이니까 이렇게 뜨는 거지, 아니 항목이 하나라서 이렇게 뜨는 거지, 약이 여러 개면 이렇게 위에처럼 이렇게 뜨거든요. 근데 틀린 거는 여기가 틀리다고 했죠. 여기는 지금 픽업 받은 상태라서 이렇게 되는 거고, 픽업 안 받으면 이런 식으로 뜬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게 지금 이 밑으로 쫙 들어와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랬을 때 내가 픽업을 받으러 들어왔는데 처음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다 회색으로 색깔이 지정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하얀색이 있는 게 아니고 전체가 이렇게 회색으로 밑에처럼 회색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 이 상태에서 내가 그냥 픽업을 클릭하면은 이게 전체가 픽업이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픽업을 받다 보면은 몇 개 지워야 되는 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를 내가 지우고 싶은 항목을 한 번 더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하얗게 바뀌거든요. 이 상태에서 픽업을 받으면은 이 하얗게 변한 이 항목은 픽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내가 원하는 항목만 이렇게 클릭 클릭해서 이렇게 픽업을 받아주시면 되고요. 이 외에 또 설명 못 해드린 게, 이렇게 픽업을 받을 때 여기 가운데 여기 있잖아요. 이 부분에서 위에 지금 픽업에 체크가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픽업에 체크를 한 상태에서 픽업을 받아야 우리가 나중에 액팅 처리를 갔을 때 액팅이 안 된 상태로 픽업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밑에 보시면 픽업하고 액팅이 동시에 되어 있잖아요. 여기 밑에를 클릭하고 우리가 픽업을 받잖아요. 그러면은 픽업을 받으면서 이게 동시에 다 클릭이 돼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약이 났는데 내가 픽업하고 액팅을 체크를 해서 모르고 픽업을 받았잖아요. 그러면은 나중에 여기로 가면 여기가 전부 다 액팅 처리가 돼 있어요. 지금 픽업 받은 게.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우리가 픽업을 받을 때는 꼭 이거를 확인을 하시고, 여기 픽업 액팅 여기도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여기 색깔 회색이 된 거는 모두 선택이 된 거라서 모두 다 픽업이 받아지니까 우리가 픽업 받고 싶지 않는 항목은 클릭을 해서 하얀색으로 바꿔준 다음에 픽업을 받아주시면 되고요. 또 하나 산들이가 설명을 못 해드리고 지나간 게 이 DC에서도 있었어요. 이 DC에서 우리가 이쪽에 DC를 누르면 이런 화면이 나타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 플러스 된 부분을 짠 하고 누르면 마이너스가 되면서 이렇게 쫙 처방 날짜가 확인이 되고 DC 된 게 이렇게 확인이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 말고 우리가 이쪽에서 이렇게 DC를 하고 싶어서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DC 화면에 들어가고 싶어요. 그럴 때는 여기 DC 화면이 있잖아요. 여기 밑에 DC 화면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를 클릭하고 들어오면 이런 화면이 나타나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내가 DC 하고 싶은 항목을 선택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아침을 선택을 하고 싶어요. DC를. 그러면은 여기 플러스 된 부분 있잖아요. 그럼 여기를 클릭해요. 근데 이게 아침이 아니고 그냥 무슨 약이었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이 플러스를 클릭하면은 여기처럼 똑같이 이런 화면이 나타나요. 근데 이때 이제 내가 여기 맨 위에 있잖아요. 여기를 클릭하고 DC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모든 약 있잖아요. 이 모든 약에 액팅 처리가 된 것을 제외하고 나머지가 전부 다 DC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윗부분 있잖아요. 여기를 클릭할 때는 신중하게 클릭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DC 화면을 누르고 들어와서 이렇게 됐을 때 여기 플러스를 눌러서 이렇게 화면이 나타나잖아요. 그럼 여기서 내가 DC 하고 싶은 것만 이렇게 클릭, 클릭, 클릭 한 다음에 DC를 눌러줘야 되는 거지. 여기 메뉴에 여기를 클릭해서 DC를 하면은 여기에 있는 모든 항목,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플러스 돼서 지금 나타나지 않는 이 안에 있는 항목도 이렇게 액팅 처리가 된 걸 제외한 거는 다 DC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좀 유의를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오늘 할 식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식이는 여기 기본메뉴 두 번째 칸에 식이 있잖아요. 여기서 식이부터 식이 비교까지 있는데 먼저 이 식이를 누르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식이를 쫙 누르면 이렇게 팝업창이 딱 나타나는데 여기 식이에서부터 식이 비교까지 이 안에서 어떤 작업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이 식이를 따닥 누르고 들어가 볼게요. 자, 들어왔더니 이런 화면이 나타났어요. 근데 여기는 이제 우리가 신환이 오잖아요. 그러면은 신환 점심에 만약에 점심 전에 11시쯤 돼서 신환이 왔어요. 그러면 우리가 식당에 일단 전화를 해줘요. 식당에 신환이 왔는데 식이 무슨 식이를 먹습니다 하고 전화를 해준 다음에 여기서 환자 선택을 하고 아니면 환자 정보 확인을 하고 여기에서 커서는 여기 식사명 밑에 있잖아요. 여기 식사명 여기 밑에다가 커서를 넣고 일반식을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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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을 눌러줘요. 그러면 이렇게 일반식이 짠 짠 짠 들어가요. 지금 여기는 일부러 소화식, 소독밥 이렇게 따로따로 넣어봤거든요. 근데 그냥 이 환자가 원하는 식이를 이렇게 짠짠짠 넣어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 이제 끼니 있잖아요. 끼니 밑에다가 커서를 넣고 딱 누르면 이렇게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팝업 창이 떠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첫 번째는 아침, 두 번째는 점심, 세 번째는 저녁 이렇게 선택을 해 주시면 입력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 입력을 하신 다음에 전달 종료를 해 주시면은 이게 입력이 돼요. 근데 신환이 오면은 다음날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다음날까지 넣어주잖아요. 그럴 때는 다음날 날짜 수정을 하고 들어오신 다음에 하셔도 되고 여기서 날짜 수정을 하셔도 돼요. 그래서 날짜 수정을 하신 다음에 다시 여기다 커서를 놓고 여기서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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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고, 그리고 일반식뿐만이 아니고 뭐 당뇨죽을 먹는다든지 아니면 일반 환자인데 당뇨가 없는데 잡곡밥을 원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때도 이렇게, 그럴 때는 이제 일반식을 넣고 잡곡밥을 넣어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여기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당뇨 환자가 당뇨식을 원할 때는 당뇨식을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여기 당뇨밥 있잖아요. 이렇게 당뇨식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식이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모를 넣는 칸 있잖아요. 여기 이 식이 메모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식이 메모는 여기다 커서를 넣고 클릭하면은 이렇게 팝업 창이 나타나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 사람이 만약에 우유 알러지가 있다 하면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사람이 뭐 새우 알러지가 있다 하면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거 외에 또 막 입력하고 싶은 내용이 있잖아요. 그럼 밑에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뭐 밥 2분의 1 공기만 달라고 한다 하면은 밥 2분의 1 공기 이런 식으로 밑에다가 입력을 해주시고 전달 종료를 누르면은 여기 있죠? 여기다 이렇게 입력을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전달 종료를 눌러주면 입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식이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에는 이제 식이 다음에 식이 패스트트랙이 있어요. 패스트트랙. 그래서 이 패스트트랙을 누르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왔더니 여기 식이 패스트트랙은 보면은 말 그대로 모든 사람들이 다 떠요. 모든 호실이. 조금 전에 식이를 눌렀을 때는 이렇게 한 사람만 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환자 정보를 우리가 확인할 때 한 사람 정보만 떴잖아요. 근데 식이 패스트트랙을 누르면 이렇게 모든 방, 내가 여기에서 선택한 호실 있잖아요. 병동, 여기가 전체가 뜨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선택한 병동이 다 뜨는 건데, 여기에서 내가 이제 아침을 보고 싶다면 아침을 선택을 하고, 점심을 보고 싶다면 점심, 저녁 뭐 이런 식으로, 또는 삼식 모두 여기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기에서는 내가 지금 픽업을 잡을 거잖아요. 그래서 픽업만 잡아주시면 되고, 여기도 똑같이 우리가 픽업 약 같은 거 회수 받을 때처럼 픽업하고 액팅을 체크를 하시면 안 돼요. 바로 액팅이 돼버리니까. 왜냐하면 대부분 이 픽업을 받을 때는 나이트가 와가지고 다음날 걸 픽업을 받아주고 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날 건데 미리 액팅을 해놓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픽업을 꼭 확인을 하시고 여기에서 저장 전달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도 역시나 여기에서 이제 아침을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아침을 수정을 해야 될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그냥 수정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병동 선택을 하고 끼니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선택, 일반식이든 소독밥이든 여기서 바꿔주시면 돼요. 여기서. 그리고 또 이거 말고 여기에서 식이 메모도 바꿔줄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처방명도 처음에 일반식이었는데 잡곡밥이 먹고 싶다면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소독밥으로 뭐 아니면 일반식 뭐 잡곡밥도 찾아서 해주시면 되잖아요. 아니면 공깃밥 이런 식으로 여기서 바꿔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메모란도 여기다 메모를 클릭한 다음에 여기서 메모란도 수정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 패스트트랙 같은 식이 같은 경우는 한 명 한 명에 대한 정보를 수정할 때고, 패스트트랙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꺼번에 많은 사람들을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처방명도 바꾸고 메모도 바꾸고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에는 이제 패스트트랙 밑에 식이 3식 패스트트랙이 있어요. 여기 식이 패스트트랙은 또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할 수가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 식이 3식 패스트트랙을 한번 누르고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왔더니 여기는 아침, 점심, 저녁이 다 떴어요. 이렇게 똑같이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3식이 다 떴잖아요. 이 상태에서 역시나 픽업을 눌러주셔야 되겠죠. 이거는 이제 야간자들이 이렇게 픽업을 받는 건데요. 여기에서 만약에 그날 식이 변경이라든지 변경 사항이 있으면은 이브번이나 데이번이 메모를 남겨주거든요. 그걸 보고 이제 이렇게 나이트가 수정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일반식이었는데 뭐 당뇨죽이 먹고 싶다면은 여기에서 눌러서 당뇨죽으로 클릭해 주시고, 점심도 뭐 다른 걸 먹고 싶다면 점심, 대부분 환자분들이 설사를 하거나 하면은 죽을 먹잖아요. 그러면은 처음에 이게 일반식이었는데 일반 죽으로 바꿨단 말이에요. 그리고 점심까지만 일반 죽을 먹고 저녁은 밥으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 아침 일반죽으로 바꾸고 점심도 일반죽으로 바꾸고 저녁은 다시 일반식으로 바꿔주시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삼식을 한꺼번에 수정을 할 수 있는 게 여기 식이 삼식 패스트트랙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거는 뭐냐면은 여기서 똑같이 식이도 이렇게 바꿀 수 있지만 여기서 역시 메모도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메모란을 클릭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변경을 해주시면 돼요. 원하는 메모 내용으로 변경을 해주시고 똑같이 저장 전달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에서도 똑같이 다 수정을 하신 다음에 저장 전달을 해주시고 여기 밑에서도 수정을 하신 다음에 저장 전달을 해주시면은 완료가 되는 거고요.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은 식이 30 패스트트랙에서 내용을 확인할 때 있잖아요. 새로운 내용을 확인할 때 내가 이제 여기는 산들이가 지금 호실을 603호에서 한 방만 이렇게 확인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확인을 하면 이 방 사람이 다 떴잖아요. 이 상태에서 여기 있잖아요. 여기 내용을 보고 내가 새로운 내용을 한번 바뀐 내용을 보고 싶어요. 그러면은 여기를 클릭해 봐요. 그러면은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여기서 클릭하면 이렇게 새롭게 바뀐 내용들이 이렇게 이 색깔로 파란색으로 바뀐 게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하실 수도 있어요. 변경된 내용을 확인하고 싶으면 변경된 내용을 확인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새로 수정한 내용을 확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닥터스프로그램 마스터하기 두 번째 시간으로 이 식이에 대해서 알아봤거든요. 식이 처음에서부터 식이 비교까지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오늘도 역시나 산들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이제 이쪽 기초라든지 패스트트랙 이쪽으로 가서 한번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산들이는 다음에 다시 뵐게요.